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 방송인 신동엽이 아들에게 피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고 밝혔다. 지난 십구일 유튜브 짠한형 신동엽 채널에는 영화 필사의 추격 주연 배우 박성웅과 곽시양이 게스트로 출연한 영상이 공개됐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박성웅과 신동엽의 아들의 나이가 이천십 년생 열다섯 살로 동갑이라며 공감대를 형성한 모습이 그려졌다. 박성웅은 아들이랑 너무 친하니까 아직도 열다섯 살인데 입에 뽀뽀해준다라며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에 신동엽은 내 아들이 진짜 착한 거다. 나는 우리 아들한테 입에다 뽀뽀하고 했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기 싫어했다라고 전했다. 그는 뽀뽀하고 입술을 닦는 걸 봤다. 너무 상처받았다라며 그 다음에도 뽀뽀를 했는데 아들이 혀를 집어넣는 거다. 또 뽀뽀하면 혀를 집어넣는다. 혀를 집어넣으면 뽀뽀 안 한다는 걸 알고라고 설명했다. 이어 신동엽은 우리 아들한테 계속 얘기한다. 우리나라가 콘돔 사용률이 꼴찌고 콘돔을 많이 사용해야 된다고. 나중에 커서 이런 얘기들을 어렸을 때부터 계속한다. 육 학년 때부터 했다라며 성교육에 힘쓰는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는 지금부터 얘기를 해야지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나 그럴 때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성인이 됐으니까 얘기해야지 하면 안 된다라며 자신의 가치관을 드러냈다. 신동엽은 얘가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벌써부터 아버지 콘돔 하나만 줘보세요 이럴까봐라며 폭소를 유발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인 신동엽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비에스 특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으며 지난 이천육 년 선혜윤 피디와 결혼했다. 이들 부부는 슬하에 딸 한 명과 아들 한 명을 두고 있다. 정은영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영팔 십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